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목소리도 별로 안 좋고 몰골이 말이 아닙니다. 어제 밤을 새가지고 당구장 내부 공사 뒤에 뭔가 이렇게 뭐 생기지 않았어요? 이 금빛 찬란한 우리가 뭔가를 하고 있거든요. 아직 날씨가 조금 따뜻하고 야외에도 쉴 수 있는 공간도 있으면 괜찮을 텐데, 날씨가 추워지면 테라스에서 조금 대기하기가 힘드니까 스카이 어닝도 하고 여러가지 외부에서도 따뜻하게, 그죠? 아름다운 야경을 보면서 여유를 가질 수 있는 그런 공간을 준비 중입니다. 이번 주는 우리 조이의 꿈과 희망인 당구 아이돌 창호군과 우리 민키군이 PBA 3부 시합을 나갑니다. 더불어 저희가 이번 주에는 모든 경기를 PBA 룰로 방송 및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개인 방송 안 되겠죠. PBA는 billiards TV라는 자체 중계권을 가지고 있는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시작해. 진지하게. 자, 완전 시합 모드로, 시합이란 마음으로 3부에서 같이 만났어. 진짜 우리가 경기를 시작하겠습니다. 당구 아이돌 우리 민키군과 호식군의 서로 한치의 양보가 없는 연습 경기. PBA 룰에서는 이 공이 지금 고정 <laughs> 저 민키도 내가 볼 때 저렇게 키스 내더니 2점제 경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고정이라고. 아, 하나의 공을 가지고 그대로 한 시즌 통째로 고정한다고 얘기를 들었던 것 같아. 그렇치기 2점짜리. 2점. 자, 두꺼운 두께로, 자, 이 원투 키스입니다. 이 원투 수구랑 키스 날 가능성이 있는데 완전히 두껍게 맞춰가지고 잘 뺐어요. 자, 진지하죠. 첫 번째 PBA 첫 번째 무대를 맞이하는, 비록 3부 무대지만 그죠? 각오들이 남다를 겁니다. 얼마나 떨릴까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프로란 이 친구들의 마음가짐과 설레임은 엄청날 겁니다. 3부부터 시작해서 나중에 PBA 1부 무대에서 우승하면 눈물 날 거야. 아, 그렇죠. 이게 횡단이 가능한 공이야? 와, 완벽하게 정확했습니다.
자, 제각 돌리기 1적구를 도톰한 두께로 다시 내리면서 득점을 할 것인지, 얇은 두께로 당점을 맞추고 1적구를 이 존 안에 넣어놓고 내가 천천히 갈 것인지. 도톰한 두께로 갑니다. 득점 위주에 한 번 더 내리고 득점 위주의 안전한 공격 좋았어요. 자, 3bank shot 적극적으로 노려야지요. 들어온 라인은 테이블이 부드럽기 때문에 35가 맞을 겁니다. 출발은 45, 10 정도를 부드럽게 쳐주면 충분히 나올 만한 공입니다. 조금 길다 싶, 좀 치고 약간 불안했을 거예요. 조금 길었습니다 지금. 자, 뒤돌려치기 1적구의 두께가 제한적인 공 1, 2, 뭐 편안하네요. 편안해요. 네, 편안해요. 문제가 설계를 해보니까 별로 아무 문제가 없은 상황이었어요. 자, 도톰한 두께로 더블 쿠션, 더블 쿠션 들어가는 게 매우 합리적일 건데, 끌어서 얇게 짧게 치네요. 충분히 가능합니다. 예, 키스 옆으로 빼면서 충분히 가능한 라인이에요. 전혀 나쁘지 않습니다. 자, two bank 빨간 공은 입사 반사각이 나오지 않고 약간의 회전을 줘서 빨간 공을 안 맞추면서 가니까 느낌 정도의 회전을 줘서 약간 왼쪽으로 치겠죠. 자, 포지션까지 완전히 찬스. 2점, 2점. 1점 올린 거 아닌가 지금? 창호 2점 올렸어요? 아, 2점 올렸나? 2점 올렸겠다.
햄버거 안쪽에다 발라.
그렇죠? 상희야 이리와. 오랜만에 방송하자. 오랜만에 우리 당린이 상희 안녕 성 흔들어와 상희야. <laughs> 귀염둥이 당린이 상희야 일을 도와주고 있습니다. 잠시 네, 오픈할 때 좀 도와달라고 했더니 알바로 흔쾌히 즐겁게 도와주고 있습니다. 참 고마워요. 그래도 집에서 먼데 이 둘이 경기하면 진짜 와, 항상 불꽃이 튀기는 것 같아요. 지금 창호군은 커브가 약간 일어나는 스타일의 스트로크를 구사하고 있고, 우리 민키군은 항상 스커트에 약간 유의를 하면서 당구를 쳐야 될 거예요. 자, 리버스 공격으로, 멋진 공격, 역회전을 이용한 리버스 되돌아오기 멋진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어렵네. <laughs> 와, 대박이다.
민키 놀란 표정 봤죠? 지금? 아, 가면서 맞지 않았나 이런 약간 눈빛도 있었는데, 이야, 가면서 살짝, 예.
와, 진짜 엄청 잘 치시네요. 너무 잘 치더라. 너무 잘 치시더라. 와, 너무 잘 치시더라. 내가 기가 죽어가지고.
와, 내 송디님 팬 될 것 같은데 너무 잘 치는데.
흰 공을 뒤로 돌려치기 치면 좋은데, 이거는 지금 빨간 공을 뒤돌려치기 길게 쳐야 되지 않냐. 뭐 그런데 이 키스가 조금 싫거든요. 완전히 두껍게 치면 또 이 키스도 있고, 이게 조금 애매합니다. 잘 쳐야 됩니다. 키스를 확실하게 제거를 할 수 있도록. 자, 잘 피했고요. 키스는 널찍하게 잘 빠졌습니다. 네, 평글러님. 브롬다리미님 안녕하십니까? 브릿지를 끝까지 유지하고 회전력을 살려서 길게 앞돌리기. Good. 자, 둘 다 에버 1이 넘는 무서운 공격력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3 bank shot. 2점제 경기에서 정말 중요한 3 bank shot. 이 공을 풀어내면 다득점이 보장되는 1조구, 2조구, 수구가 3개가 다 가까이 있기 때문에 웬만하면 그렇게 어렵게 않습니다. 정말 살살 치지 않는 이상은. 득점을 일단 완벽하게 하고 왔죠. 그죠? 다음 공, 와, 2점. 또 뱅크 또 쳐. 또 2점 또 쳐. 되돌아오기. 야야야야, 되돌아오기 없어? 확실해? 정신 차려. 제발. 아, 공 좀 잘 봐라 그래. 아, 되돌아오기 못 볼 뻔했어요. 되돌아오기. 오, 미쳤다, 미쳤다. 야, 이거 사진 찍어놔야 된다. 이거 되돌아오기 어렵다 생각하니. 진짜 제정신이 아니다, 진짜. 이건 진짜. 아, 진짜 죽을 것 같다. 이게 만약에 들어가면 다행인데 안 들어가면 진짜. 아, 만약에 시합 때 창호가 저래 친다. 들어가, 제발. 들어가지면 아무, 다 괜찮은 겁니다. 다 괜찮은 거. 들어가야 돼. 아, 또, 왜, 또, 뱅크, 또 뱅크, 또 뱅크, 또 뱅크. 또 뱅크, 또 뱅크. 야, 근데 이건 위험하다. 이건 위험하다. 키스 나도 들어간다. 야야야. 플러스도 괜찮고, 플러스 괜찮고.
쉬운 상대가 하나도 없다. 그리고 2점제이기 때문에 게임 결과가 어떻게 될지도 몰라요. 사실상 1점제면은 실력대로 거의 가거든요. 2점제는 진짜 뭐 후다닥 까고 공 잘 서면은 공도 잘 서야 되고, 그래서 운칠기삼이란 말이 있잖아요.
야, 근데 이건 좀 변태네. 이 플러스 괜찮아요. 근데 이 되돌아오기가 더 쉬운데 조금 뱅크샷에 약간 약한 면이 있네. 또 들어가? 또 들어가? 또 들어가? 또 들어간다. <laughs> 6점. 아, 이거 웃겨. 아, 진짜 PBA 경기, 룰의 경기는, 야, 이런 또 재미와, 이거, 앉아서 여러분 2점제 경기하는데 앉아서 저렇게 맞으면 돌아버릴 거예요. 돌아버릴 거예요. 지금 PBA 3부라고 하더라도 그래도 PBA에서 활동한 선수들은 뭐 3점 이하가 없겠죠. 거의 대부분의. 3점 경기는 짧게 느껴지기 때문에 뱅크샷 몇 개면 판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 짧아요. 또 뱅크, 또 뱅크샷. 디펜스 함부로 갖다 대면 큰일 납니다. 그래서 PBA 경기는 웬만하면 공격적으로 가야 돼요. 공격적으로. 자, 또 뱅크, 또 뱅크, 또 뱅크. <laughs> 지금 어떤 뱅크가 좋아? 야, 좀 머리 잘 써라 제발. 또 3뱅크? 3뱅크 괜찮아. 3뱅크 괜찮아. 맞기만 하면 얇아도 되고 두꺼워도 되고 무조건 들어가죠. 3뱅크 괜찮습니다. 나 근데 이런 것들을 더 많이 잘 봐야 되는데 2뱅크 이것도 사진 찍어놔야겠다. 아, 이것도 사진 찍어놔야겠다. 결국은 안 들어갈 때가 있잖아. 아, 3뱅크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데 1뱅크, 2뱅크, 아, 최후의 수단인데. 내가, 아, 저는 5.5 시스템이 확실하기 때문에 3뱅크 좋아해요. 오셨습니다. 자, 또 3뱅크 또 들어간다. 무지막지한 놈이네. 하루 종일 3bank만 치고 있겠다. 3bank 좋아하면 안 돼요. 2점째 경기라고 3bank. 너 왜 3bank 치냐. 횡단도 있고 최후의 수단이지. 바보야. 절대 자신 있다고 함부로 들이대면 안 되는 게 3bank입니다. 빅 볼일 때만 들이대는, 저런 건 빅 볼이 아니기 때문에 안 돼요, 안 돼요. 전략적으로 가르쳐줘야 되겠어. 10보 전진을 위한 1보 후퇴. 지금은 스트로크 좋았죠? 이건 또, 자, 쉽지 않은 공. 이적구 어퍼컷 키스를 조심해야 되고 같이 내려와야 되는데, 같이 내려오기에는 근데 같이 내려오면 내가, 그죠? 길어지는 걸 잡아내기가 매우 힘듭니다. 잘했어요. 회전을 완전히 절제하고 일적구 수고하고 무리 없이 치면서 엄청나게 수준이 있었던 공인 것 같아요. 당점을 높여야 됩니다. 조금 얇게 들어가야 되니까 키스가 이쪽으로 빠져야 되거든요. 그죠? 당점을 높여서 bounding 영향으로 돌면서 짧아지게 만들어져야 되고, 너무 짧아졌나요? 안 맞으면 기절한다 이거. 그렇죠.
도톰하게 일적으로 약간의 두껍게 보내고 내공이 더블로 올라오는 이상적인 공격입니다. 교과서 같은 공격 잘했어요. 다 따라잡았어요. 지금 25대 20 어느새. 오, 도톰한 두께로 밀면서 치겠다. 얇은 두께로 끌지 않고 도톰한 두께로 살짝 밀면서, 당점을 살짝씩 낮추나요? 끄네요. 끌어. 다시 바꿨네요. 바꿨어. 살짝 끌어서 얇은 두께에서도 부드럽게. 당점을 쓰기 위해서 힘을 쓰지 않는, 당점을 쓰기 위해서 옛날 같았으면 저 당점에 끌어치기 하려고 해서 가속도가 붙어가지고 나가면서 가속도가 붙고 탁 이렇게 쳤을 거거든요. 그럼 지금 원샷으로 쫙, 원샷으로 쫙. 제가 이제 밤샜어요. 밤샜어. 와, 눈 따가워 죽겠다. 이제 급격하게 피곤하네. 와. 아침 6시에 들어가려고 했는데 간판 사장님이 오시고 들어가지를 못했어요. 계속 뭐 하나씩 물어보시고 내가 이건 오케이, 이건 오케이 이렇게 해야지 지금 일이 진행되거든요. 3뱅크 한번 갈만합니다. 이거는 3뱅크. 3뱅크 너무 좋아하면 안 되는데 최후의 수단이네. 절대 자신 있다고 함부로 들이대면 안 되는 게 3bank입니다. 빅 볼일 때만 들이대는, 저런 건 빅 볼이 아니기 때문에. 뭐야, 회전 no English인가요? No English도 괜찮아요. 좀 많이 듣고 해야 됩니다. 그러면 밀리는 힘을 이용해서. 아, 죽이네. 죽이네. 아, 두께 좋아요. 최대한 더 두께 회전 걸리죠? 네, 수가 먼저 내려오면 완벽합니다. Good, excellent. 자, 도톰한 두께로 살짝 밀어서 대전 길게, 키스는 당연히 어떻게 빠진다? 요 앞으로 빠진다. 이 앞으로. 이렇게 되면 문제가 생긴다. 아니, 아스리비님 당구 좀 늘었다고 고충년님한테 인사도 안 해 이제? 야, 진짜 너무한다 진짜. 아, 네. 이렇게 우리 창호군이 PBA 무대에 올라갔습니다.
7이닝에 왜 그래?
<laughs> 민키제? 예, 진짜 착하거든요. 근데 너무 엄청나게 예민해요, 민기는. 민기는 우리끼리 뭐 가족이니까 무슨 말 다 해도 되는데 민기가 쫙 참는 게 뭐예요? 왜 민기가 지금 살짝 짜증이 났어요. 왜 짜증이 났냐? 아까 7이닝째인가? 몇 이닝째 창호군이 엄청나게 어려운 옆돌리기를 쳤는데 세워치기 방식 옆돌리기를 말은 안 했는데 이게 사실은 맞으면서 들어갔어요. 근데 여기 뭐 민기군도 그걸 봤어요. 근데 창호군 들어가는 거 해가지고 자기가 득점이 됐다고 착각을 했거든요. 보통 당구 선수들은 상대가 먼저 이게 치려고 하면 봐줘요. 근데 민키는 이게 야, 저 투쿠인데 인정하고 머릿속에 남아있는 거야. 딱 끝나고 나니까 바로 우리 창호한테 형님 아까 7이닝에 투쿠였습니다. <laughs> 짜증이나 화는 안 냈고, 짜증이나 화는 내지 않고 그게 계속 머릿속에 걸려 있었던 거지. 민기야 화장실 한번 갔다 왔지? 바로 1, 2분만 쉬었다가 약간 분을 삭히고 쳐야 돼. 잠시 화장실 한번 갔다 오라 그래. 저도 또 근데 내가 저 마음을 잘 이해하기 때문에 자기가 이런 승부욕이 민키는 엄청나요. 지기 싫어 이런 것도 엄청나고 그런 것들이 눈에 보여도 됩니다. 대신 이제 상대에게 짜증을 내거나 안 좋은 감정을 표출하면 안 되는 거죠. 그거는 그런 것도 또 배우면 되는 거예요. 배우면. 그리고 지가 그래도 그런 것들을 안 좋게 표현 안 하려고 하고, 예, 짜증 안 내려고 노력하는 모습이 승부욕이 엄청나요, 민기가. 저런 승부욕을 연습과 노력으로 승화를 시키면 훌륭한 선수가 될 겁니다. 아유, 이쁜이 지은이 손 흔드는 거 봐봐. 아유, 사랑스러워라, 우리 지은이. 참, 아유, 우리.
민키가, 경주 가가지고, 1차전에서 아쉽게 돛대를 못 빼가지고 떨어졌고, 호식이는 64강, 맴은 128강까지 갔습니다. 네. 고생했어요, 다들. 다음 달에 여러분 또 한다고 하니까. 그래요.